어떻게 해야 되지?
어떻게 해야 돼? 어, 어떻게 하지?
미안.
일단 해볼까?
아, 준비를 못했는데.
그러니까 너무 못해서 나 이거 잘 모르는데 일단 해볼까?
아, 우리 프리스타일로 가보자. 프리스타일로 해보자.
그래, 그래. 시작!
노래 주세요.
아 잠시만 이거 맞지? 아 잠깐 잠깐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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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
아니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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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너무 작았어요. 시, 시, 시작. 뭐야 뭐야?
어때요? 어땠어요?
어때요? 우리 어때? 한 번 더 해야 돼?
아니 좀 아쉬 아니야.
아니래 아니래.
아, 그래.
그래 그래.
그래, 가자.
아이 가자 가자.
돌출 안녕?
너무 멀어서
안 보일까봐 우리가 왔어. 우리 잘했지?
네.
잘했냐고.
여섯 명의 고양이들이 와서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해요.
Let's go.
이번에는 틀리지 말자. 나 자신감. 오케이.
감사합니다. 어때, 어때? 어때?
굉장히 완벽했지 않아요?
우리 어때?
나 진짜 잘했어.
나도.
나도 잘했어.
나 진짜 안 틀렸어.
역시.
네. 이렇게 해서 단체 미션도 함께 했으니까 연, 양적.